안산 둔배미놀이 보존회 회장 차도열입니다. 선생님 따라다니면서 한 지 한 30년 된 것 같습니다.
둔배미놀이 보존회 이 저 배치기 하는 거 그저 놀이 만들 적에 그 내가 그 배치기 하는 사람 불러다가 이 저걸 만드는 거야. 저 박해일 씨하고 만드는 거예요. 소리를 했는데 이제 소리는 또 제자가 맡아서 하는 거예요. 나는 안 해도 되고.
이 선생님은 이곳에서 태어났어요. 저도 여기가 고향이고요. 저는 또 여기서 태어나서 또 같이 이렇게 하게 돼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원래 이제 시골에서 자랐기 때문에 풍물에 대해서 좀 해볼까 했었는데 기회가 없어가지고 정년퇴직한 후에 제가 이 안산문화원에 알게 돼가지고 찾아뵙고 그 하시는 거 보고 굉장히 존경스럽게 하면서 저 나름대로 열심히 좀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.
처음에는 구경꾼들이 옆에서 본다는 자체가 떨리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은 이제 민요도 같이 하면서 뒤에 훗소리 받고 하다 보니까 이제 한 10년 하다 보니까 이제는 같이 옆에 그 관객과 같이 호응하는 입장에서 같이 하니까 흥겹고 행복합니다.
지금은 포고가 없어지고 그래서 보기 어렵지만 그래도 이렇게 작품으로 남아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줄 수 있어서 저희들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
봉죽을 받아서 봉죽을 받아 도당이 해서 봉죽을 받아서.
봉죽을 받았어, 봉죽을 받아, 도당님 전에서 봉죽을 받았어. 헤 헤 헤 헤 호이야 호.